야, 종수야. 금요일이다. 불금이지. 불금.
에이, 뭔 불금이야. 우리 같은 늙은이가 무슨 불금.
그래도 금요일은 괜히 설레잖냐. 젊을 땐 금요일이면 회식에 술에 노래방에 난리도 아니었는데.
하, 그건 맞다. 근데 그전엔 어땠냐? 금요일 야근. 그거 빠지면 금요일 같지도 않았지.
맞아, 맞아. 젊었을 때 말이야. 야근하면 그래도 웃으면서 했어.
아니, 야근이 좋아서 웃은 게 아니고 금요일인데 일 시키니까 헛웃음 났던 거지.
그치. 이게 또 꼬이기 시작하면 이거 끝나면 한잔하지 하고 버텼거든. 근데 또 그게 토요일 새벽까지 가더라.
하이고, 나도 금요일 밤에 야근하다가 자정 넘어가서 집에 가니까 마누라가 문도 안 열어줬다.
우리 마누라는 그때 나한테 문 안 열어줬다가 내가 복도에서 자고 다음날 화해했지. 아, 그게 다 금요일 야근 덕분이지.
그러고도 우리는 월요일 되면 또 출근했잖냐. 지금 생각하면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살았나 싶다.
그러니까 근데 웃긴 건 그때 우리도 야근 싫어했어. 요즘 애들 보고 요즘 애들은 야근 싫다 그러는데 야, 우리도 똑같았다.
맞다. 그때도 금요일 저녁에 야근하라고 하면 속으로 욕 바가지로 했지. 다만 그땐 내하고 했을 뿐이야.
그리고 회식. 회사에서 한다니까 했던 거지. 솔직히 금요일에 집에 가고 싶었던 건 우리도 똑같았어.
그럼 무슨 불금이야. 야근이 끝나야 불금을 보내지.
그런데 요즘은 그게 더 노골적이더라. 요즘 애들은 야근 못합니다 하고 딱 말하잖아. 그거 보면 좀 부럽기도 해.
어, 그거 인정이다. 우린 그냥 속으로만 삭혔는데 요즘 애들은 당당히 말하잖아. 그 용기가 부럽다니까.
그래서 나는 요즘 회사 다니는 우리 애한테 야근하냐고 물었더니 회사에서 야근하라 하면 그냥 집에 간다 그러더라. 나보고 한마디 하더라고. 아빠, 인생은 일만 하려고 사는 거 아니잖아라고.
어, 멋지다, 멋져. 그 말 들으니까 나도 생각이 달라지더라.
그러니까 우리 때는 뭐든 버티는 게 미덕이었는데 지금은 즐기는 게 미덕이야.
야근을 못 참아서 문제가 아니라 야근을 안 하고도 살 길을 찾는 게 멋진 거지.
그나저나 오늘 금요일인데 우리도 불금 좀 보내야 안 되겠냐?
야, 그래. 퇴직했어도 금요일이면 설레야지. 커피 한잔 하면서 불금 분위기나 내보자고.
좋다. 커피에다가 야근 없으니까 오늘은 밤새 수다나 떨자. 그게 우리 불금이지 뭐.
하, 야근 없는 불금 이게 찐이지.
근데 종수야, 우리가 일할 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사람 마음은 다 똑같은 것 같아.
맞다. 그때도 야근은 싫었고 지금도 싫고 앞으로도 싫을 거다. 그게 진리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야근 끝나고 마시는 한 잔에 또 웃었지.
결국은 야근도 일도 그냥 삶의 일부였던 거지. 웃으면서 하는 게 답이었고.
그렇지. 웃으면서 버틴 것도 또 웃으면서 그만둔 것도 다 추억 아니겠냐.
그럼 그럼. 자, 오늘은 웃으면서 마시자. 야근 없는 금요일을 축하하면서.
좋다. 퇴직자들의 찐 불금이다.
자, 불금.
당신의 황금오후가 더 행복해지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늘 함께해요. 감사합니다.